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오늘은 캠핑 난방을 위해서 좀 특별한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슬슬 이제 캠핑 난방, 그러니까 간절기 캠핑 난방 때는 미니 히터 정도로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11월, 12월 넘어가면서부터는 동계캠 준비를 해야 되죠. 일반적으로 등유난로 혹은 등유를 사용하는 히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제품은 딜팩토리 파워 온풍기 PTC 대류식 난방 히터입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 크게 보이는 이런 전기 온풍기인데 이걸 왜 캠핑장에 가져왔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요즘 보면은 등유난로하고 등히터 사용 못하게 하는 곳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캠핑장들 가운데. 이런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좀 있을 거예요. 내 집과 근처에서 가까운데 그런 데를 못 간다 그러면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겠죠. 그래서 캠핑장에 전기 히터를 좀 큰 용량의 전기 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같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기본 구성은 4개의 바퀴와 바퀴 조립에 필요한 공구, 그리고 보너스로 장갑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히터라는 전기 온풍기라는 그런 특징의 상징성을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겨울에 사용하는 장갑을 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공짜로 장갑이 들어있으니까 잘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앞서 보셨듯이 사용 후기를 올리면은 당첨된 사람이 10만원 상품권, 백화점 상품권이라든가 스타벅스 커피 기프트콘 그리고 이런 다양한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신 분들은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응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집, 사무실, 학원 같은 곳에서 사용하는, 그렇죠, 그런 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죠. 그런 일반적인 리빙 공간, 이런 사무 공간에서 사용하실 때는 바퀴가 있어서 여성분이라든가 아니면 몸이 약하신 분들도 쉽게 이동할 수 있는 설치가 간편한, 이동성이 우수한, 휴대성이 좋은 온풍기입니다. 캠핑장에서는 파쇄석이라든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는, 흙바닥으로 되어 있는 곳에서는 바퀴 굴림을 사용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지만 데크 사이트에서는 또 잘 이용할 수 있겠죠. 상단부에는 기능 버튼이 직관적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어렵지 않습니다. 설명이. 전원, 약 모드, 강 모드, 타이머 회전, 근데 온도 올리고 낮추고 이렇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배열되어 있는 기능 버튼이 상단부에 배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이시면은 지금 만지는 곳은 이제 온풍, 뜨거운 바람 나올 때 그거를 위아래로 상하로 조절해 줄 수 있는 거고요. 가운데 세로로 있는 그런 날개는 회전 모드일 때 바람을 좌우로 보내는 그런 기능이고요. 전원 버튼은 후면부에 있습니다. 이중 안전장치죠. 그래서 전원 버튼을 꺼 놓으면은 아이들이 디스플레이 버튼을 눌러도 켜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 에어필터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난방기와 온풍기와 공기청정기가 합쳐진 약간 그런 듀얼 테크놀로지가 결합되어 있는 그런 전기 온풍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필터도 굉장히 에어필터도 크고요. 사용하시면서 물세척을 해주시면 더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온풍 가동 시 양 모드 1단계는 1400W, 강 모드는 3000W의 전력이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캠핑장에 있는 분전함 보통 600W, 조금 많이 전력을 공급한다고 해도 1000W? 제가 본 가장 캠핑장 전기 분전함 높은 전압은 1.4kW가 최고였어요. 근데 그런 캠핑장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 딜팩토리의 PTC 온풍기처럼 이렇게 대용량 온풍기를 사용할 때는 저희처럼 VTL 전력 출력을 할 수 있는 아이오닉 5 같은 전기차 혹은 3000W 이상의 출력이 지원되는 파워 뱅크 소유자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탄소 배출 제로 캠핑장 같은 데서는 절대로 이런 화석 연료를 사용한 온풍기, 난방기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캠핑장에서 사용할 때 이 큰 텐트, 리빙 쉘, 그 다음에 타프 쉘, 그 다음에 파워 텐트 같은 거 사용할 거에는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내 공간에서 매일 5시간 사용하게 되면 한 달 요금이 15,000원 밖에 되지 않는 그러한 경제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부에 전원 및 기능 버튼이 배치되어 있지만 기본 리모컨을 제공하고 있어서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히 저처럼 캠핑장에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귀찮고, 이너 텐트에서 예를 들어 리빙 쉘 텐트에서 이너 텐트에서 잔다고 할 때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좀 굉장히 편의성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11월에 중형 쉘터 텐트 내부 온도는 약 한 18도씨 정도 됐습니다. 온도계로 측정했을 때는 18도씨 정도 됐는데요. 딜팩토리 온풍기의 전기 센서는 약 한 21도 정도로 인식을 하더라고요. 일단 한번 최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첫 구동 시엔 약간 좀 냄새가 납니다. 근데 이거는 모든 난방기 특징이고요.
온풍 강 모드에서 지금 아이오닉 5 V2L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온풍기 강 모드니까 약 3000W 전력을 소모하면서 회전 기능까지 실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난방을 해 보았습니다. 온도기로는 18도인데 온풍기는 21도였고요. 전원이 켜지면서 이 설명서 보면은 10초 만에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정말 켜자마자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처음에 났던 냄새는 새 제품 난방기 사용하면 어느 제품이나 나는 그런 냄새였고요. 한 2, 3분 지나니까 냄새는 바로 없어졌습니다. 인상적인 부분은 미니 히터가 아닌 그런 이 중형 히터인데도 전원 켜자마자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부분이 인상적이었고요. 타이머는 최대 8시간, 한 480분 연속 사용이 가능한 난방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안전기능이 있습니다. 전도 기능이 있어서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그러니까 사용이 멈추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 사용해서 아이들이 아니더라도 어른들도 건드리거나 넘어뜨렸을 때 히터가 전원이 차단되면서 동작이 꺼지기 때문에 이런 안전성 문제에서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온풍기 구동 5분 후에 텐트 내부 기온이 18도에서 약 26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당연히 지금 훈훈해서 안에 재미 방금 스쳐 지나갔는데 외투를 다 벗었습니다. 그래서 반팔만 입고 있었고요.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텐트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팔을 더워서 반팔만 입고 있을 정도로 텐트 내부 기온 온도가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 크기라고 하면 지프 리빙쉘에서도 충분히 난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가 눌러놨네.
이 히터는 PTC 대류식 난방 시스템이기 때문에 360도 난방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텐트 모서리 부분 다 돌아다녀 봤는데 텐트 내부 전체가 따뜻해지는 그러한 아주 우수한 난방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창문이라도 좀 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 서큘레이터까지 텐트 중앙부 천장에 달아주면은 훨씬 더 난방력이 올라갈 거라고 좀 예상을 하게 됩니다.
됐어, 이제 그만해.
회전 모드 병행 시 그 전체 난방 온도가 상승되는 소요 시간이 줄어드는 거는 확실합니다. 제가 회전 모드일 때와 회전 모드 아닐 때 두 가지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회전을 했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전체적으로 따뜻해지는 그런 공간 면적이 됐습니다. 그리고 난방 시작 후 15분이 지난 시점에서는 텐트 내부 온도가 온도계 기준으로 약 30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온풍기 센서 기준으로 25도였는데요. 여기서 더 이상 켤 수가 없어요. 너무 덥고 너무 따뜻해 가지고서는 일단 낮에 사용하는 테스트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고, 온도를 낮춰서 설정을 했을 때는 현재 온도에 맞춰서 켜지고 꺼지고 자동으로 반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기능적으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밤에 제대로 테스트를 해봐야죠. 밤이 되니까 텐트 내부 기온이 온도계 기준으로 10도씨까지 떨어지면서 확실히 추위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둘 다 부부 모두 두꺼운 겨울 캠핑 외투를 입었고요. 밤에 동작을 켜봤습니다. 낮에는 좀 주위에 소음이 많으니까 확실히 그 소음 기준을 알 수가 없었는데, 제조사 기준으로 40데시벨 정도의 소음이 발생한다고 했거든요. 정말 밤에도 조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캠핑장 10시 이후에 매너타임 시간에도 온풍기를 사용을 해도 주변 옆에 사이트에 민폐를 끼치지 않을 정도로 이게 저소음 모드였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전원 버튼, 그 다음에 해 아이콘이 있는 게 약, 그 옆에 있는 게 강 모드입니다. 그래서 멀리서도 내가 지금 온풍기가 약 모드인지 강 모드인지, 그리고 현재 온도는 몇 도인지 이런 부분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부 히터 보면은 디스플레이 창이 너무 작아서 지금 현재 상태를 보기 위해서는 가까이 다가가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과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멀리서도 현재 동작하고 있는 히터의 기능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밤에 강으로 계속 틀어놓으니까 특별히 서큘레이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텐트 내부 면적이 좀 따뜻해지긴 했어요. 그래도 서큘레이터를 켜는 순간 훨씬 더 정말 따뜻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텐트에서는 이 서큘레이터, 이 실링 팬이 얼마나 중요한 아이템인지, 아무리 좋은 히터와 난방기가 있더라도 서큘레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캠퍼들에게는 어떤 숙명, 그런 아주 필수 아이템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텐트 내부 온도가 10도에서 순식간에 29도까지 올라가는 아주 강력한 난방 성능을 확실히 인증한 딜팩토리 PTC 온풍기였습니다. 지금까지 데니제니의 PTC 딜팩토리 전기 온풍기 리뷰였습니다. 제 영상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